검사 출신 김상민이 나와. 김상민이 기억하시죠?
김상민. 네.
네. 김건희가 공천을 챙겨주려고 했습니다.
네.
그리고 코인왕으로부터 차량을 제공받았습니다.
네.
네.
그리고 경선에서 떨어졌어요.
네.
음.
그러자 국정원 법률특보로 갑니다.
맞아요.
거기에서 한 짓이 뭡니까? 이재명 대표의 테러 사건을 축소했습니다.
아, 맞아요.
맞습니다.
그게 김상민이야.
예.
아시겠죠?
예.
이런 김상민에 대한 1심 선고가 어제 있었는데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이현복 부장판사의 판단입니다. 특검이 제출한 증거만으로는 김상민 전 검사가 그림을 실제 구매했다거나 이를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했다는 점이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증명됐다고 보기 어렵다.
아, 저는 무죄 판결 쓰기가 더 어려워서 이걸
이거 쓰기가 진짜 어려울 것 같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은 무죄 판결 그냥 막 써요.
네.
그냥 이면지로도 못 쓸 정도로 그냥 해괴한 논리를 막
와,
맞아요.
만들어가지고 뭐 계약서 안 쓰니까 무죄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쓰면서 이제 김상민, 김혜성까지 온 건데
음.
예.
저는 이게 정말 사법부가 조희대 체제 하에서 너무 지금 이상하게 변질되고 있다라는 걸 저는 문제 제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지금 김건희랑 가까운 사람들은 다 무죄 나오고 있거든요. 사실
다 무죄 나오고 있어요.
맞습니다.
저는 김건희 무죄 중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옛날에 뭐 무권 유죄, 유권 무죄 해가지고 권력 있으면 무죄냐 이랬는데 지금은 유권 무죄, 무권 유죄.
네.
그러니까 건희와 같이 있으면 무죄가 나오는 아예 그냥 사자성어 이걸 바꿨어야 될 정도로 김건희 패밀리에 대해서는 완벽히 봐줄 결심으로 지금 법 논리를 해괴하게 만들고 있거든요.
예.
굉장히 엄격한 잣대, 아주 명백한 증거 이런 게 없으면 다 무죄다라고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 김건희와 관련된 사건에서는 특히 이 김상민 검사 같은 경우에 돈이 계좌에서 나왔다 뭐 이런 증거가 없다는 그런 논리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거 굉장히 황당한 거죠. 예.
황당하죠.
누가 그럼 계좌에서 돈을 빼서 뇌물을 줘야만 그러면 앞으로는 처벌이 되는 겁니까?
계약서를 써야지만.
계약서를 써야만 처벌받는 겁니까?
예.
아니 계약서 쓰면은 또 무죄, 안 쓰면은 또 무죄.
또
무죄.
그냥 뭐 아무튼 김건희로 올라가는 쪽 관련해서는 다 무죄야.
그냥 무죄요, 무죄. 무죄.
그냥 난 차라리 아니 김건희랑 관련 있으니 무죄입니다라고
김상 그렇습니다.
차라리.
아, 그래.
차라리 그냥 그렇게 해. 제가 뭐 법은 잘 모르지만 이 뭐 법적인 내용을 다룰 때마다 법조인들이 항상 했던 말이 뭐냐.
예.
공소기각은 거의 현실 사회에서는 없다.
없죠.
없어요.
이런 얘기가
맞아요.
음.
항상 들어왔거든.
저도
예.
그런데 이 특검 관련해 가지고는 공소기각이 지금 벌써 세 건째입니다.
그렇게 보기 힘들다는 게
소개. 그렇게 보기 어렵다는 게.
일단 양평고속도로 특혜 의혹 관련 뇌물 혐의로 기소된 국토부 서기관 공소기각, 전성배를 통한 통일교 현안 청탁한 혐의로 기소된 윤영호 공소기각, 그리고 방금 다룬 김혜성 공소기각.
공소기각. 와. 와.
지금 연짝으로 <laughs> 몇 번을 보는 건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의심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사법개혁 2월 중에 처리한다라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 대놓고 지금 대법원이 반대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그냥 대놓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전 법원행정처장도 나와서 반대하고 현 법원행정처장 반대하고 대법에서도 반대하고 간담회 할 때도 반대하고 있어요. 그래서 걔네들이 보란 듯이 뭔가 지금 맥락을 갖고 이렇게 방해하는 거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듭니다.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예, 말씀하시죠.
본안 판단을 안 하고 공소기각으로 날려버리라고 하는 어떤 해석상의 지침 뭐 이런 게 있지 않은가 저도 의심을 합니다. 지금 이제 이번에 선고한 판사들 보면 역시 조희대 사단이거든요. 조희대 재판연구원이었거나 조희대의 어떤 사단으로 볼 수 있는 사람들이 지금 다 서울 형사 중앙 법원장, 그러니까 재판장으로 다 와 있어요. 와 있는데 거기서 일단은 본안 판단은 껄끄러우니까 그냥 공소기각으로 날려라.
네.
만약에 그렇게 조직적인 움직임이라면 이 수사권의 범위에 대한 엄격한 해석을 조직적으로 하고 있는 거라면 과거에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양승태 대법원장이 문제되니까 직권남용에 대한 판례를 조금씩 조금씩 계속 수정하면서 굉장히 엄격하게 적용되도록 판례를 변경해 놓고 결국 양승태 대법원장 빠져나갔잖아요. 그것처럼 일종의 빌드업 작업처럼 돼서 이제 19일 날 있을 윤석열에 대한 판단에서도 공수처에 대한 수사권의 범위를 엄격하게 들이대야 된다라고 하면서 원래 지귀연이 그 구속을 취소할 때 그 얘기를 해놨었거든요. 과연 수사권이 있는지를 봐야 된다.
네. 예, 위에다 물어봐야 된다고 했었어요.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지금 걱정이 좀 되는 거예요.
네.
그렇진 않을 가능성이 좀
아, 지금
아니 그래서
더 높지만.
갑자기 진짜 그 생각이 나네.
네.
저는 지금 이 상황을 전 심각한 위기와 전쟁 상황으로 전 인식을 해야 된다는 입장이고 이걸 사법개혁이라는 제도개혁으로 저는 풀 게 아니라 사실은 지귀연 때부터 조희대 때부터 하나하나 봐주다 보니까 이놈들이 어떻게 보면 사실상 간이 배밖에 나온 거죠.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왜냐하면 누가 신호위반을 해도 경찰이 호루라기를 불지 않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하상에게 간이 배밖에 나온 것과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아니 그래서 저는 제도개혁 전 찬성론자고 저는 심지어 재판헌법소원까지도 찬성하는 입장이에요.
네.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내란의 잔당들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휴먼 에러, 불난 곳에 대해서 소화기를 팍 뿌려야 되는 거 아니냐, 힘을 모아서.
네. 그렇지.
그래서 저는 이 조희대를 바로잡는 게 지금 전 가장 급선무인데 거기에는 일반 평판사들이나 내지는 법원 노조나 이런 사람들까지도 전 힘을 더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그런 차원에서는요. 이게 조희대에 대한 저는 문제 제기를 저는 매듭을 좀 져야 된다고 봅니다. 어차피 한 번은 넘어가야 될 고난이라면 매는 맞아야 되는 거고요.
네.
저는 만약에 그게 너무 부담스럽다 그러면 내란 특별법, 예, 탄핵까지 열어놓고 국정조사를 해서 매듭을 지고 호루라기를 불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내란 특별법에 사실은 알박기 인사 취소를 저는 꼭 주장을 했었거든요.
탄핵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예. 네.
근데 조희대에 대해서는 특검이 좋은 논거도 줬잖아요. 윤석열이가 1년 전부터 획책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근데 조희대 임명이 윤석열이 내란을 기획했을 때 임명을 한 인사가 조희대 대법원장이에요.
네.
그럼 조희대에 대해서는 저는 충분히 책임을 물을 근거가 있기 때문에 내란 알박기 취소법을 만들어서 위헌심사 받더라도 전 한 번은 이거 국회에서 정리를 해야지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제도 개혁하겠습니다. 대법관 늘립니다. 뭐 하면 저도 찬성하는 입장이지만 이게 전쟁 중에 맞는 방법이냐. 저는 조금 더 이거 휴먼 에러에 더 집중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 민주당에서도 좀 더 적극적으로 저는 고민을 더 하셔야 되지 않나.
네.
저도 100% 동감하고요. 지금 사실은 12.3 내란 관련해서 이제 검찰과 사법부에 어떤 동조 세력들이 있고 거기에 어떻게 부합하려고 했는지를 저희가 이제 밝혀야 되는데 지금 이런 판결로 인해서 공소기각을 해놓으면 지금 요 앞에 있던 무리들이, 그러니까 그 무리들이 이제 증거들이 지금 이제 그 수사권이 없는 특검에 의해서 압수된 증거들이 증거 능력이 없을 가능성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이거를 다시 압수해서 증거로 삼아야 되는데 그때는 이미 뭐 핸드폰이든 뭐든 다 없어졌겠죠.
뭐 그렇겠죠. 네.
압수한 다음에 다 증거 확보하고 돌려줬으니까.
네.
그러니까 아마 이 사람들이 막 들고 일어날 겁니다. 막 날뛸 겁니다. 아, 이제 우리 수사는 이제 그 특검에 의한 수사는 공소기각으로 불법이 되고 압수수색물은 증거 능력이 없으니 이제 우리는 살판 났다라고 하고 막 지금 그 누구죠?
아유.
곽 누구죠? 곽상도가
곽상도.
아, 곽상도.
예, 손해배상 뭐 하겠다고 하잖아요.
아들. 네.
맞습니다. 또 까불더라고요.
예, 들고 일어나면 사실은 본류인 12.3 내란 때 검찰과 사법부가 어떤 일을 했는지를 우리가 그 제2차 특검에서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는 못 들어가고 그 앞에서 그냥 이런 어떻게 보면 잔챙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앞에 있는 사람들이 막 신나서 막 떠들고 다니니까 굉장히 혼란스럽고 진실규명이 어려워진다.
큰일이네. 네. 아니 그 말씀을 또 듣고 보니까 2차 종합특검 수사 대상자들의 태도도 매우 비협조적일 가능성이 높아지겠네요.
예. 아, 그렇습니다.
또.
예. 지금 기가 살았습니다.
예.
그쪽은 지금.
아니 그러니까 저는 법원 구성원 특히 이제 문제적 판사들이 있잖아요.
아이고.
있어요.
전 그 사람들한테 가장 두렵고 무서운 거를 우리가 해야지. 그냥 제도개혁이라는 거는 그 사람들이 적용 받을 수도 있고 또 적용 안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
그래서 뭐
별로 안 와닿아요. 내 목줄까지 이게 꽉 뭐가 들어와야 이분들도 뭐 긴장하거나 똑바로 정신 차리지 않겠습니까?
어.
저는 이진관 재판장이 지금 굉장히 고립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면.
맞아.
그래서 저는 국회가 유일하게 국민들이 위임을 한 기구기 때문에 사법부에 대해서 전 단죄할 건 단죄를 정확하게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저는 제도개혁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좀 편해요. 그냥 뭐 정리한 것 같은 티는 나고 정리도 안 되면서 그냥 어물쩍 넘어갈 수 있는데 그럴 게 아니라 조희대부터 지금 문제제기 뭐 영장전담 판사니 뭐 김인택도 뭐 청탁금지법 약식기소 간다면서요.
약식기소.
왜 근데 징계 안 합니까? 근데 저는 국회가 만약에 다수의석이 아니라면 제가 아유 그래 다음 총선 때 표 더 몰아줘 이럴 수 있는데 지금 민주당이 160석을 갖고 있어서 마음을 먹으면 조희대부터 다 쫄게 만들 수 있거든요.
네.
근데 왜 그거를 저는 안 하는지가 오히려 사법부의 저 간이 배 밖에 나오는 행위를 더 촉진하고 있는 거 아니냐.
네. 네.
저는 좀 명확하게 바로잡아야 된다고 봅니다.
저희들이 좀 더 긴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긴장 가야 돼요.
네.
긴장 가져야 됩니다.
될 것 같고.